세계 경제학 필독서 오십 삼십사 스티브 레빗과 스티븐 더브너의 괴짜 경제학, 일상 속 수수께끼를 통해 인센티브를 명쾌하게 분석하다. 스티븐 D 레빗. 현대 미국의 경제학자로 경제학을 쉽고 명쾌하게 소개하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다. 이천삼 년 미국의 예비 노벨상이라 불리는 존 베이츠 클라크 메달을 받았으며 이천육 년 타임이 선정한 이 세상을 만든 백인에 들었다. 스티븐 제이 더브너 현대 미국의 저널리스트이자 팟캐스트 및 라디오 진행자다. 전문 작가 및 편집자로 다양한 저술활동을 펼치고 있다. 이천삼 년 저술가 스티븐 더브너가 스티븐 레빗을 인터뷰했다. 레빗은 당시 시카고대학교 소속의 신진 경제학자로 뉴욕타임스에 칼럼을 기고해 인기를 끌고 있었다. 더브너는 레빗이 쉬운 표현을 사용하는 데다 그때까지 자신이 인터뷰한 경제학자들과는 달리 재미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에 깜짝 놀랐다. 레빗은 수학에 재능이 없었고 거시경제학에 흥미를 느끼지 못했다. 게다가 자신이 주식시장, 인플레이션, 조세경제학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다고 했다. 더브너에 따르면 레빗의 관심을 잡아끈 것은 일상생활의 수수께끼였다고 한다. 레빗의 주 관심사인 사기, 부패, 범죄는 주류 경제학의 연구 분야가 아니었지만 레빗은 그런 행동을 유발하는 인센티브에 이끌렸다. 레빗이 보기에 인센티브는 사람들이 살면서 내리는 결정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힘이었다. 레빗은 경제학이 본질적으로 어떤 사람이 남들과 같은 것을 원하거나 필요로 할 때 어떠한 방법으로 그것을 얻는지 알아보는 학문이라고 설명한다. 그 자리에서 책 출간 이야기가 나왔고 레빗은 연구와 실험에 몰입하느라 여유가 없지만 더브너가 집필에 참여한다고 약속하면 같이 하겠다고 했다. 그렇게 해서 이천오 년 괴짜 경제학이 출간되었다. 이 책은 레빗이 평소 호기심을 가지고 있던 일상 속 수수께끼를 통해 경제학의 핵심인 인센티브를 쉽고 명쾌하게 풀어낸다. 경제학 입문 강의에서 배울 수 없는 괴이하고 흥미로운 내용을 다룬 이 책은 출간 즉시 베스트셀러가 되어 현재까지 사백만 부가 넘는 판매고를 올렸다. 더욱이 이 책의 출간 이후 경제연구에 대한 관심도도 올라갔다. 저자들은 현대인의 삶에서 겉층을 한두 꺼풀 벗겨내고 그 아래에서 어떤 일어나는지 관찰하는 방식으로 대중경제학이라는 새 장르를 탄생시켰다. 기만의 인센티브. 자신이 사기로 간주되는 행위를 저질렀는지 아닌지 알지 못하는 사람은 없다. 저자들은 사기라는 행위 자체보다는 행위의 이면에 있는 인센티브에 치중하며 그와 관련된 흥미로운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한다. 교사가 학교 시험 평가 기준을 조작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평범한 근로자가 베이글을 훔치는 까닭은 무엇일까? 교사들이 시험과 관련해 부정행위를 저지르는 이유는 여러 가지로 교사 본인 입장에서는 납득이 가는 것들이다. 저자들은 고부담 검사라는 교육 정책을 다룬다. 어떤 학교가 형편없는 시험 성적을 거두면 연방정부의 지원금을 끊고 그 교사를 해고할 수 있다는 내용을 골자로 한 정책이다. 반대로 좋은 성적을 거두면 해당 교사는 표창을 받고 진급할 가능성이 커질 뿐더러 현금으로 보상도 받을 수 있다. 캘리포니아주 정부는 어느 시점부터 학급 시험 점수가 높은 교사들에게 이만 오천 달러의 보너스를 지급하기 시작했다. 한 가지 문제는 부정행위를 하는 교사를 적발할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아 이에 대한 감지 또는 처벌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이다.
레빗과 더브너는 부정행위를 저지르는 교사는 자신이 학생들을 돕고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실제로는 자기에게 도움되는 일에 한층 더 치중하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지적한다. 저자들은 시카고 공립학교들의 시험 성적을 분석해 놀라운 결과를 얻었다. 성적이 낮은 학급을 맡고 있는 교사들이 부정행위를 저지를 가능성이 가장 컸다. 결과적으로 부정행위가 파악된 교사의 학급 점수가 평균적으로 한 학점 이상 낮았다는 근거가 나옴에 따라 교사들에게 두둑한 현금 보너스를 지급하던 제도는 폐지되었다. 보너스 폐지 이후 부정행위를 저지르는 교사의 숫자가 삼십 퍼센트 넘게 감소했다는 사실만 보더라도 인센티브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 있다. 화이트칼라 범죄로 발생하는 피해는 연간 수십억 달러에 이르지만 화이트칼라 범죄는 다른 범죄에 비해 적발하기가 어렵다. 예를 들면 은행 강도보다 횡령범의 검거율이 낮다. 게다가 누가 피해자냐는 문제가 있다. 내가 회사 매점에서 복사 용지를 몇 장 슬쩍 한다면 정확히 누가 손해를 볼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이 어렵다. 그럼에도 이에 대한 통찰을 제시하는 일화가 있다. 폴 펠드먼이란 사람이 있었다. 그는 회사 사무실을 다니며 갓 구운 베이글을 판매하는 사람이었다. 아침마다 각 회사에 베이글 한 바구니씩 가져다 두고 나중에 빈 바구니와 사람들이 베이글 값으로 넣어둔 현금을 수거하러 다녔다. 유감스럽게도 베이글을 먹은 사람 중 팔십칠 퍼센트만 값을 치렀다. 큰 회사보다는 소규모 사무실의 사람들이 더 정직했고 사람들은 화창한 날보다 궂은 날에 덜 양심적이었다. 펠드먼은 의욕이 결정적인 요소라는 사실을 발견했다. 상사와 친하고 하는 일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거의 항상 베이글 값을 치렀다. 예상과는 달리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일수록 값을 치르지 않는 경향이 있었다. 레빗은 중역들이 대단한 특권 의식 때문에 돈을 내지 않는지 아니면 정직하지 않아서 높은 자리에 오른 것인지 의문을 품었다. 어쨌든 중요한 점은 무인 판매 시스템에서도 대부분의 사람이 돈을 낸다는 사실이다. 레빗과 더브너가 지적하듯이 경제학의 가장 큰 목적은 측정이다. 그런데 경제학자의 측정으로도 예상이 틀렸음이 입증될 때가 많으며 때로는 부정적인 결과가 나온다. 두 사람에 따르면 윤리학은 사람들이 이상으로 삼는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보여주는 반면에 경제학은 현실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보여주는 학문이다. 사회의 도덕 규범을 바꾸기는 쉽지 않고 오랜 시간이 걸린다. 반대로 인센티브를 바꾸는 것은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손쉽고 신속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이다. 비대칭적인 정보. 같은 상황에서 어느 한쪽이 다른 쪽보다 더 많은 정보를 확보한 것을 뜻하는 정보의 비대칭성은 개인이나 조직의 성공을 좌우하는 요소 중 하나다. 부동산 중개업자든 보험 설계사든 자동차 딜러든 케이케이케이처럼 회원수를 늘리려는 조직이든 간에 비대칭적인 정보를 어떻게 확보하느냐 여부가 목표 달성을 좌우하곤 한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전문가적 지식이 없다고 생각해야만 전문가가 의뢰를 받고 우위를 발휘할 수 있다. 레빗과 더브너는 정보로 무장된 전문가는 말로 표현하지 않더라도 두려움이라는 어마어마한 지렛대를 활용할 수 있다고 말한다. 그러나 비대칭적인 정보가 공공연한 정보가 되면 전문가의 우위는 사라지고 지렛대의 주인이 바뀐다. 부동산 중개업자한테 최대한 높은 가격에 집을 팔아달라고 의뢰할 때 우리는 부동산 중개업자의 이해관계가 우리와 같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집이 비싸게 팔릴수록 중개 수수료도 올라가기 때문이다. 하지만 정말 그러한지 레빗은 의문을 제기한다. 그가 연구한 바에 따르면 부동산 중개업자는 우리가 내놓은 집이 더 높은 가격에 팔릴 때까지 기다리기보다는 더 적은 수수료를 받더라도 빨리 팔아버리고 다른 집을 파는 단계로 넘어가고 싶어 한다. 그뿐만 아니야. 고객의 집보다 자기 소유의 집을 한층 더 좋게 광고하고 자기 집은 평균 열흘 정도 더 오랫동안 시장에 내놓으며 평균보다 삼 퍼센트 정도 높은 가격에 판매한다고 한다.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은 부동산 중개업자들이 양심이 없다기보다는 그들 역시 사람이라는 점이다. 사람들은 어김없이 인센티브에 반응한다는 것이 레빗의 평가다. 부동산 매매 웹사이트 탄생 이후로 고객이 소유한 집과 부동산 중개업자가 소유의 집의 매매 가격 격차는 삼분의 일 정도 줄어들었다. 명백한 정보의 이면. 데이터 분석 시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는 변수 사이에 상관관계만 존재하는지 아니면 실질적인 인과관계가 존재하는지 찾는 일이다. 인과관계는 발견이 어려울 때가 매우 많다. 게다가 인과관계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원인에서 비롯될 수 있다. 레빗은 극적인 결과는 대개 거리가 멀 뿐만 아니라 잘 드러나지 않는 원인에서 비롯된다고 말한다. 이천일 년 레빗이 발표해 유명해진 낙태 관련 논문에 따르면 천구백구십 년대 범죄율의 급락은 경제학자식 표현을 빌자면 낙태 합법화에 의도하지 않은 편익이었다. 레빗은 논란의 여지가 있는 주장으로 인해 언론의 지속적인 공격을 받았고 자신이 거의 모든 사람에게 불쾌감을 유발했다고 인정했다. 그러나 자신의 주장에 대해 극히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는 근거를 제시한 것만은 분명하다. 레빗은 경제 상황이 좋아져서 범죄율이 하락했다는 이론을 반박한다. 경제와 폭력 범죄 사이에는 사실상 아무런 연관성도 없다는 것을 신빙성 있는 근거로 입증한 연구가 존재한다는 것이다. 또한 그는 사형제가 범죄율을 낮추지 못한다고 주장한다. 사형제의 범죄 억제 효과는 살인에 국한된다는 것이다. 경찰 인력의 추가 채용은 효과적일까? 레빗에 따르면 이는 범죄율 하락의 십 퍼센트와 합성 코카인 시장 붕괴의 십오 퍼센트만 설명할 뿐이다. 고령화가 범죄율 하락으로 이어졌다는 주장도 있지만 레빗이 보기에는 데이터와는 맞지 않는 주장이다. 총기 시장 규제 역시 큰 원인이 아니다. 어떤 물건에 대한 수요가 존재하면 강한 암시장이 생겨나서 어떻게든 공급하게 마련이라는 것이다. 레빗은 이처럼 명백한 해석에 안주하지 않았으며 범죄율 하락의 원인이 실제 감소한 시점보다 한 세대 전에 발생했다는 주장을 내놓았다. 천구백칠십삼 년 낙태 합법화에 손을 들어준 미국 대법원의 로 대 웨이드 판결이 그 원인이라는 것이다. 그렇다면 여성의 합법적인 낙태 권리는 어떻게 해서 역사가 기록된 이래로 가장 큰 범죄율 하락을 유발한 것일까? 레빗은 낙태가 아동 빈곤과 한 부모 가족 두 가지 면에 영향을 끼쳤다고 말한다. 그는 어떤 아이가 범죄자로 자라나는 데에는 이 두 가지 요소와 어머니의 저항력이 가장 확실한 예측 지표로 작용한다는 결과를 얻었다. 미국 여성을 낙태로 내모는 바로 그 원인이 낙태되지 않고 태어난 아이들을 범죄자의 삶으로 내모는 원인과 일치한다는 것이다.
그는 이렇게 요약한다. 낙태 합법화는 원치 않는 출산 감소로 이어졌다. 원치 않는 임신은 높은 범죄율로 이어진다. 따라서 낙태 합법화는 범죄율 하락으로 이어진다. 천구백팔십오 년 이후로 낙태율이 높은 주는 낙태율이 낮은 주보다 삼십 퍼센트 더 낮은 범죄율을 보이고 있다. 이외에도 레빗은 흑인과 백인의 소득과 교육 격차, 아기 이름 현상에 대해서도 연구했다. 그는 흑인 아이가 학교 성적이 나쁘다면 그 까닭은 흑인이어서가 아니다. 흑인 아이가 소득과 학력이 낮은 가정 출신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라고 지적했다. 흥미롭게도 백인 학생과 가정환경이 비슷한 흑인 학생은 비슷한 성적을 내는 경향이 있다. 상관관계와 인과관계의 차이가 한층 더 모호해지는 경우다. 레빗은 아기 이름과 관련한 연구에서 누가 봐도 흑인처럼 보이는 이름을 지닌 사람이 백인처럼 보이는 이름을 지닌 사람보다 더 어려운 삶을 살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연구 결과를 얻었다. 그러나 이름은 원인이 아니라 예측 지표일 뿐이라고 못 박는다. 그는 경제학자들이 단순한 상관관계에서 인과관계를 분리해낼 때 극도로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무조건 데이터가 이끌고 가는 곳으로 따라가야 한다고 지적한다. 그렇게 해야 연구가 한층 더 흥미로워질 뿐만 아니라 경제학자가 특정한 이념이나 도덕적 입장을 밀어붙일 위험을 방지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인간은 인센티브에 따라 행동하는 존재. 레빗의 연구는 정통 경제학의 극단에 있다고도 볼 수 있지만 레빗 본인은 자신이 정통 경제학이라는 상자 밖에 존재한다고 자부한다. 어쨌든 경제학이라는 학문은 인간이 자기 이익의 극대화를 추구하는 단일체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주위 환경에 존재하는 인센티브에 따라 행동하는 존재라는 전제를 깔고 있다. 그는 무인 판매 시스템에서 팔십칠 퍼센트가 베이글 값을 치르는 까닭은 그냥 가져간 것이 적발되었을 때 가해지는 사회적 제재를 두려워하기 때문이라고 추측한다. 내가 돈 내지 않은 게 들통나면 어떻게 될까? 이처럼 인간의 행동은 그저 충동이나 본능에 의해 결정되거나 사회적 조건하의 산물이라는 환원주의적 설명은 대다수가 양심이나 도덕적 잣대 역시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다. 인간은 애덤 스미스의 표현대로 공정한 관찰자의 입장에 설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보든 말든 올바른 행동을 한다. 자기 이익 극대화와는 별 관련이 없으며 자신이 정한 윤리 기준에 따라 살아가는 길을 택한다. 실제로 역사상 수많은 사람이 자신이 옳다고 믿는 명분을 위해 목숨을 잃었다. 사람은 다양한 동기에 따라 행동하는데 상당수는 아름다움, 사랑, 진리와 같이 경제학자들의 부자연스러운 설명이 통하지 않는 동기이며 그 가운데에는 매우 고결하며 사심 없는 동기도 있다. 인간이 인센티브에 반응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심리학자 엘버트 반두라가 지적했듯이 그러한 인센티브 가운데는 우리가 우리의 현실을 초월하거나 어떤 목적에 따라 살고자 하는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 스스로 만들어낸 것도 많다. 도덕적인 목적의식은 가장 숭고한 형태의 합리성이기도 하다. 그럼에도 괴짜 경제학은 경제학자와 대중 사이에 새로운 접점을 만들어낸 사례며 그런 이유만으로도 읽어볼 만하다. 이상으로 스티브 레빗과 스티븐 더브너의 괴짜 경제학이었습니다.